찬반 토론에 임해주세요.
윤호중 의원님, 이러고도 민주화 세력입니까? 서울대 학생운동사에 이름이 등장했던 윤호중 의원님, 이러려고 민주주의 외쳤습니까?
아, 지금 당신은 어디에 가 계신 거예요? 제이 차 법제사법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가을 학기 팔월 전후 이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에 굉장히 큰 혼란이 올 것이다. 그렇게 얘기가 됐었지만 넘게 부동산 대책을 했지 의견을 읽어보면은 어떤
아니 소위 구성하면 소위 해고해야 될 사안이고 뻔히
찬반 토론에 임해주세요. 소수당이 반대, 반대 표결을 하는 게 들러리입니까?
뻔히 보이는데 덜러리죠.
아, 그러면 다수당일 때만 의정활동 하십니까?
다수당이고 소수당 국회를 이렇게 운영한
다수당일 때만 의정활동 하시고 소수당이 되면 의정활동 전부 거부하신다. 이거 아닙니까? 이런, 이런 민주주의가 어디 있어요? 아니, 그러면 소수당, 소수당 의원은 국회의원도 아닙니까?
독재, 독재적, 독재적 행태에 대해서 우리가 떠들고 나면 왜 우리가, 왜 우리가 덜러리 씁니까?
예? 소수당의 책임도 있어요.
무슨 책임이 있어요?
소위 구성을 하라는 겁니다.
소위 구성이 안 됐으니 여기서 성실히 심의에 임해 주십시오.
표결 강행 처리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통합당은 덜러리 서라는 거 아닙니까?
있잖아요, 지금.
표결을 막으시려면 반대 토론에 임하세요.
이틀 전
반대 토론에 임하고 나서 표결하지 말자고 주장하세요.
전 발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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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언은 뭐냐고요?
토론에도, 토론에도 참여하지 않으면서
이러려고 위원장 가져가셨습니까? 이러려고? 날 지키려고?
찬반, 찬반 토론에 임해주세요.
윤호중 의원님, 이러고도 민주화 세력입니까? 서울대 학생운동사에 이름이 등장했던 윤호중 의원님, 이러려고 민주주의 외쳤습니까?
아, 지금 당신은 어디에 가 계신 거예요?
네, 법을 안다는 사람들이 법을 이렇게 운용해? 이게 잘못된 겁니다.
자, 질서를 지켜주세요.
어?
위원장 허락 없이 발언하지 마십시오.
저희 앞에 공산국가입니까?
발언권 얻어서 발언하시라고요.
지금 구성을 해놓고 와야지 안 해놓고 와놓고.
구성 전에 그거를 회의 전에.
앞으로 민주당은 민주라는 이야기 하지 마세요.